아, 방송부 들어가고 싶다. 어? 어, 뭐야? 와, 이게 벌써 와 있네. 이게 뭐야? 1분 방송부? 아, 뭐야. 속은 건가? 아, 뭐야. 잘못 들었나?
안녕?
아, 깜짝이야. 누구세요?
우린 BHBS 연출이야.
아, 와, 진짜네? 안녕하세요.
우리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? 다 물어봐.
연출은 방송부에서 어떤 일을 해요?
우리는 촬영이나 행사가 있을 때 기획하고 전체적인 틀 잡는 일을 해.
우리 콘티도 짜고 대본도 쓰고 전체적인 거 다 해. 너 방송부 들어올 거지?
아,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연출로 들어와.
연출로 들어와야 돼. 진짜 연출밖에 답이 없어.
연출로?
들어와.
알았지?
알겠지? 난 널 믿어.
연출로?
연출 들어와야 돼.
연출로?
아, 뭐야!
너가 그 신입생? 반가워. 야, 이거 봐봐. 자, 봐봐. 사진을 어떻게 찍는 거냐면, 그럼 이제 이거 한번 읽어봐.
네. 말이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걸 다 해봐? 어, 늦었다.
오.
방송부에 관심이 많은 것 같네.
네.
그럼 방송실 한번 가볼까?
네.
아, 맞다. 아직 공사 중이긴 한데 입학할 때쯤이면 다 완공되어 있을 거야.
기대된다.
그럼 괜찮아.
감사합니다.
이쪽은 장비가 있는 곳이고 저쪽은 회의실이야. Get it?
Get it. 그럼 엔지니어는 뭐예요?
엔지니어는 시종 관리? 아니면 장비 관리? Understand?
I understand.
그럼 이만 난 가볼게.
선배 어디 가요? 왜 날 버리고 간 거야? 누구세요?
안녕, 난 기장이야. 너 신입생이구나.
네, 맞아요. 혹시 방송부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우리 백현고 방송부는 BHBS라 부르고.
연출, 카메라, 엔지니어, 아나운서가 있어. 방송부에 들어오려면 지원서를 작성해 메일이나 등교할 때 우리한테 주면 돼. 먼저 방송부를 하게 되면 봉사시간이 총 30시간이고 생기부가 엄청 빵빵해. 또 진로가 방송과 연관이 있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야. 그리고 우리는 학생회 소속이면서 동아리여서 동아리 시간에 방송부 활동을 해. 자세한 건 방송부 인스타그램을 찾아와.
와, 대박.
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. 그럼 나 이만.
어, 뭐야? BHBS 지원서?